안녕하세요, 레베카입니다. 이번 영상은 짱구는 못말려 24기 23화 이슬이 누나랑 아침 체조 가요 리뷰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이슬이 누나랑 아침 체조 가요.
처음은 옥수수를 가져다 주고 나서 시원한 보리차를 짱구에게 대접받는 이슬이의 모습으로 시작되며, 이때 미선은 아침 체조 포스터를 발견한 이슬이를 보자 내일부터 5일 동안 하는 것 대해 말했습니다.
너도 한번 가볼래?
귀찮아요.
이에 이슬이는 아침 체조에 참가하려 했으며 조금 전까지 아침 체조를 귀찮아하던 짱구는 이슬이에게 자신도 함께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럼 짱구야, 내일 데리러 올게. 근데 일어날 수 있겠니?
그런 것쯤이야 식은 죽 먹기죠.
또 미선이가 이에 따라가려 하자
엄마도 요즘 배가 좀 나온 것 같은데 나도 너희랑 같이 갈까?
아니요. 어머닌 그런 거 안 해도 날씬하세요.
속보이는 거짓말을 할 뿐만 아니라 매일 이슬이와 만나다 결혼까지 할 거라 여긴 뒤로
다녀왔습니다. 오, 짱구야, 얘기 들었어. 내일 아침부터 이슬 씨랑.
잘게요.
일찍 일어나기 위해 저녁 7시에 잠들었습니다. 다음 날 미선이한테 이슬이와 아침 체조 가는 것 대해 듣자 일어난 뒤로 고대하던 아침 체조를 이슬이와 했습니다. 이후 열심히 해 공책을 받자는 이야기를 이슬이에게 듣자 그녀와 함께일 경우 한 달 동안도 아침 체조를 할 수 있다는 약속을 이슬이와 하고 나서 집에 돌아와 아침부터 자려 했으며 5일 뒤 비가 올 뿐만 아니라 시간이 늦었음에도 이슬이가 안 왔습니다. 심지어 연락까지 되지 않자 걱정되어 짱구는 우산도 없이 그녀의 집까지 뛰어갔으며
짱구야, 미안해. 깜빡 늦잠 잤어.
그 뒤 늦잠을 자 지각한 이슬이랑 합류하고 나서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마지막에 비가 그치자 아침 체조를 한 뒤로 공책을 이슬이와 받아 행복해하는 짱구가 나오며 끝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랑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 위로 날아올라 푸른 바다를 안고서 태양이 머무는 그곳에.